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도널드 트럼프 당선인의 미국 대선 승리에 대해 축하의 뜻을 전하며 양국 간 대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소치에서 열린 발다이 토론 클럽에서 이 자리를 빌려 도널드 트럼프의 차기 대통령 당선을 축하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미국 국민의 신뢰를 받은 모든 정상과 협력할 것이라며 상호 대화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트럼프 당선인이 전화를 걸어 만남을 제안한다면 기꺼이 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트럼프 당선인이 우크라이나 위기를 종결하고 러시아와의 관계를 회복하려는 열망에 대해 최소한 관심을 가질 가치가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나 이전에 유럽 정상들이 전쟁 종식을 위해 접촉하다가 갑작스레 중단한 경험을 언급하며 먼저 연락을 취하지는 않겠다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당선인의 암살 시도 당시 행동에 대해서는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던 순간 그의 행동은 내게 감명을 주었다며 그는 용감한 남자였다고 평가했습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전망에 대해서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나는 모른다며 마지막 임기인 만큼 그의 결정에 달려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러한 푸틴 대통령의 발언은 미국 대선 이후 처음으로 나온 것으로 러시아와 미국 간의 관계 개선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당선 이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간의 전쟁 종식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주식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전쟁 종식과 함께 인프라 및 건설, 통신 등의 분야에서 적극적인 사업 참여가 예상되는 기업들이 수혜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디와이디는 유라시아 경제인협회와 우크라이나 복구 재건 사업에 대한 협약을 맺으며 재건 관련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삼부토건은 우크라이나 호로독시와 스마트시티 사 점 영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으며 여의도 면적의 이십 배에 달하는 대규모 산업단지와 주거 상업시설을 재건할 계획입니다. 현대에버다임은 우크라이나 현지에서 드릴 크레인 트럭을 양산해 전후 복구 과정에서 필요한 건설 장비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에스지는 우크라이나 도로 복구 사업을 위해 십 년 동안 사용할 아스팔트 콘크리트를 사조 원 규모로 공급하기로 했으며 현지 법인도 설립해 본격적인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산 네트웍스는 우크라이나 전력과 통신망 복구 지원 사업에 참여해 전후 필수 통신 인프라 구축에 힘쓰고 있고, 에이치디현대건설기계는 우크라이나 재건에 필요한 건설 장비 공급업체로 부각되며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크라이나 전후 재건에 필요한 다양한 인프라와 건설 장비, 통신망 복구에 관련된 기업들이 주요 수혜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전쟁이 종식될 경우 재건 사업에 대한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에 따라 관련 기업들의 성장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